안녕하세요. 중년 여성분들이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옷이 바로 롱 원피스일 텐데요. 네, 그러면 오늘 제가 그 롱 원피스를 어떻게 네, 스타일링을 하는 것이 가장 우아하고 또, 어, 젊어 보이고 멋져 보일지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런 낡은, 진짜 헐렁헐렁하고 낡은 티가 있어요. 아마 이런 흰색 티는 기본적으로 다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목파임이 있는 티. 아까 전에 그 낡은 티가 이렇게, 음, 끈 원피스와 코디를 하니까 굉장히 뭐 낡은 티가 안 나면서 되게 이 옷을 잘 받쳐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게 목파임이 있어서 그냥 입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고 좀 후줄근해 보이는데요. 이런 롱 원피스랑 끈 원피스랑 같이 코디를 하면 이렇게 뒤와 앞이 이렇게 파임으로써 훨씬 더 목선도 살아나고 더 시원하게, 그리고 얘가 이렇게 이 앞이 고정을 딱 시켜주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아서 낡은 티가 있으시면 이렇게, 어, 끈 원피스랑 한번 코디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뒤도 이렇게. 그래서 훨씬 더 맵시 있게 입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이번에 제가 아주 화사한 진짜 <laughs> 센 노란색 옷 원피스랑 입어봤는데요. 어, 오히려 제가 봤을 때 이렇게 검은 계열의 원피스나 검은 계열의 옷은 이렇게, 음, 굉장히 화사하고 네, 아주 원색적인 옷과 더 매치가 잘 되거나 원색의 노란색 티가 훨씬 더 화사하고 네, 이 옷이 더 살려지면서 조금 더 어려 보이는 귀여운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같은 노란색 계열, 네, 이렇게 같은 노란색 계열의 이런 무난한 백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백은 이렇게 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 수도 있어서 되게 실용적이고요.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해가지고요. 이것저것 다 들어가고, 음, 가죽, 네, 가죽 소재인데 이건 제가 선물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네, 노란색과는 이렇게 매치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냥 같은 원색 계열의 네, 작은 이렇게 미니백을 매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멀버리 제품으로 제가 싱가포르에서 살 때 네, 굉장히 싸게, 그러니까 싱가포르는 멀버리가 브랜드 인지도가 낮아서 세일을 굉장히 많이 할 때가, 세일 폭이 굉장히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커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한 사십 퍼센트 세일했을 때 네, 산 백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색과 원색은 같이, 이게 너무 크거나 과하지 않기 때문에 포인트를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근데 만약에 슈즈를, 어, 노란색이나 빨간색을 또 신으시면 그건 너무 오버일 것 같고요. 이럴 때는 그냥 슈즈는 블랙 혹은 그냥 블랙 쪼리 같은 거나 흰색 쪼리 같은 거 신으시면 좋고요. 색깔이 이렇게 너무 원색적인 게 두 개 이상 겹치는 거는 조금 너무 오버스러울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같이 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요새는 뭐 샤넬이나 다른 외국 브랜드 이게 좀 유명 제품을 보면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요새는 백을 되게 이렇게 좀 짧게 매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이거를 조금 이렇게 줄이셔서 이렇게 짧게 매셔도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저희는 실용적인 게 중요한 사람들이니까 이런 식으로 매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원색 원색하죠? 네, 그래도 산뜻하게 한 번쯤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제가 굉장히 그 완전히 하늘하늘하고 하늘하늘하고 하늘색, 진짜 완전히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맑은 하늘색의 원, 롱 원피스를 입어봤는데요. 제가 약간 이런 끈 원피스 스타일을 좋아해요. 근데 요새는 거리에서도 나이가 되게 많으신 분들도 이렇게 끈 원피스를 너무 멋스럽게 잘 이렇게 소화를 하시더라고요. 어, 이거는 약간 속치마가 있어서 비치지도 않고 백으로, 근데 소재가 이게 patent 소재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윤이 나는 이런 소재예요. 그래서 patent 소재라서 너무 그 소재적으로도 이렇게 무겁지 않아요. 그래서 여름에 매기 되게 좋은 백이고 사시사철 다 매기 좋은 백인데요. 이런 식으로 딱 블랙으로, 음, 중심을 좀 잡아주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아주 그냥 뭔가, 어, 룩 자체가 되게 발랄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아예 이럴 때는 그냥 가볍게 가벼운 느낌으로 이렇게 노란색 포인트가 있는 아까 그 백 매셔도 네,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노란색이 베이스가 되어 있으면 오히려 저는 블랙이나 파스텔이나 청바지나 모든 거에 더 이렇게 잘 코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노란색 티, 이런 이렇게 약간 대신에 너무 나시면은 안 좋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뭐라고 그러죠? 이거를 어깨가 약간 내려와 있는 이런 티를 입으면 훨씬 더 코디하기도 쉽고요. 어, 발랄해 보여서 저는 참 잘, 네, 노란색을 참 좋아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한번 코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그 코디를 했던 그 낡고 <laughs> 목이 엄청나게 늘어진 티를, 어, 같이 입어봤는데요. 이런 약간 끈 원피스에는 이렇게 목파임이 있는 게 좀 더 시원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런지 룩이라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구멍이 막 뻥뻥뻥뻥 뚫린 그런 티셔츠를 되게 몇십만 원에 몇 년 전에 그게 또 유행이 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뭐 티가 구멍이 났다고 해서 낡아서 헤어졌다고 해서 그걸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이너로 활용해 보시거나 아니면 또 그런 펑키하게 옷을 입으실 때 그렇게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의 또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파임이 있을 때는 우리가 이너가 신경 쓰이잖아요. 그럴 땐 아예 이렇게 딱 포인트가 되는 원색 이너를 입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살색 이너나 그냥 블랙 이너보다 뭐 레드라든지 아니면 옐로우라든지 이렇게 조금 화사하고 딱 뭔가 속옷 같지 않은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거 입으셔도 그냥 포인트 되고 오히려 저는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좀 이게 꽃무늬잖아요. 그러니까 꽃무늬니까 좀 더 여성 여성하고 예, 우아한 그런 가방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바레, 바네사 브루노, 어, 백인데요. 이거는 네, 제가 <laughs> 너무 방치를 했나 봐요. <laughs> 꾸깃꾸깃한데, 네, 이거 한 제가 어떤 사이트에서, 구매대행 사이트에서 어, 조금 더 싸게 샀어요. 매장보다. 매장에서는 한 이거 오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인터넷에서 사니까 거의 그 반값에 제가, 예, 구매를 했는데요. 어떠세요? 이런 카키 베이지 혹은 카키 그레이 이런 색이 제일 저는 무난하더라고요. 지금 날씨가 꿉꿉해서 네, 조금 이런 거는 대신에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꼭 얘 보관하는 장롱에다가는 방습제 있으시죠? 그거 꼭 같이 넣어주셔야지. 지금 이것도 좀 습한 느낌이 들어요. 네, 뽀송뽀송하지가 않은데 자칫 잘못하면 여기에 곰팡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조금 뭐 이런 식의, 네, 이렇게 이렇게 그냥 빅백을 매실 때 이런 룩에는 저는 빅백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laughs> 남대문에서 네, 오천 원 주고 산 백이에요. 좀 잘자란 꽃무늬가 있는 룩에는 이런 아주 내추럴한 그런 소재의 가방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아, 네. 이렇게 좀 보기에도 좀 드레시하고 우아해 보이잖아요. 제가 이 옷을 산 게 한 거의 십 년이 다 돼가는데 좀 이렇게 우아한 자리를 나가거나 아니면 해외여행을 가서도 좀 드레시하게 옷을 입고 싶거나 이렇게 좀 고급 레스토랑 같은 데 갈 때 여름에 되게 입기 편한, 너무 손이 잘 가는 옷이에요. 면 소재로 되어 있으면서도 너무 이렇게 후줄근하지 않아서 되게 좋고, 좀 배에 힘만 딱 주신다면은 이렇게 가, 이렇게 네, 그냥 입어도 되게 좋은 그런 옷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코사지 같은 거를 딱 다시면은 되게 또 귀염귀염하게 네, 이렇게 연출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제가 그래서 진주 목걸이랑 연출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네, 진주 목걸이랑 하면은 진짜 이 끝판왕이 되는 거예요. 나 진짜 오늘 우아하기로 작정했어 막 이런 느낌을 주는 것 같기는 한데요. 그리고 이렇게 진주 목걸이를 할 때 하나의 팁은, 너무 내가 치렁치렁해 보이고 아 너무 과하다 싶을 땐 얘를 그냥 집어드세요. 옷에 집어드셔가지고 딱 보이는 거는 요 정도만 딱 요렇게 보이면 얘도 되게 보일랑말랑 막 요렇게 되게 은은하면서 되게 예뻐요. 이렇게 블랙으로, 네, 이게 베스트죠. 이런 식으로 블랙과 블랙 아예 포인트 되게. 네. 그리고 네, 이렇게 코디를 하시고, 네, 이렇게 뭐 좋은 데 가실 거나 분위기를 낼 때는 사실 우리가 뭐 짐이 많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딱 드는 게 저는 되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 괜찮죠? 한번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또 보여드릴 거는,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완전 싹 비치는 네, 이런 소재라서 어, 진짜 이거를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이런 옷을 입는 팁은요, 같은 계열을 입어도 좋고요. 아니면 저처럼 그냥 이런 원피스 있잖아요. 이런 원피스에다가 그냥 입으셔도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입으면 오히려 뭔가 뷔스티에 같으면서도 약간, 아니면 얘를 입으실 때는 같은 계열의 음, 티나 아니면 흰색 티를 입으시고요. 이런 검은색 바지 있으시죠? 그냥, 그냥 이런 편한 고무줄 반바지 같은 거 딱 입으시고 위에 티만 다양하게 바꿔 입으셔도 되게 잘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네, 착 달라붙는 그런 옷 아마 있으실 거예요. 사놓고 나 살 빼서 입어야지 해놓고 사신 그런 슬림한 원피스 딱 안에 입으시고 얘 딱 덮어주시면 네, 어떠신가요? <laughs> 이렇게 저는 이 가방의 요 윗 라인이 너무 귀여워요. 찰스앤키스에서 산 건데요. 이렇게 네, 이런 거 멜 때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가방도 좋고요. 발렌시아가 제품이에요. 발렌시아가 제품인데 어, 얘는 좀 빈티지스럽긴 한데 어, 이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은근히. 네, 제가 매보고 다니니까 꼭 빈티지하다고 해서 빈티지한 룩에만 어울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활용하긴 되게 좋아요. 색깔도 그렇고 음, 재질이 너무 네, 오래 매도 좋을 그런 재질이라서 좋아요. 그리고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로즈 골드로 돼 있어가지고 뭔가 너무 어, 좀 앤티크한 분위기가 나서 저는 되게 이게 좋더라고요, 이 가방이. 아, 네, 제가 모자를 썼어요. <laughs> 어떤 원피스가 됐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옷 범위 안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팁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일단 살 때 내가 얼마나 오래 그 유행에 상관없이 내 스타일대로 살 수 있는지를 따지셔서 일단은 재질이 좋은 거, 그리고 스타일이 굉장히 나랑 잘 맞는 거를 고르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있는 옷들을 어떻게 하면 잘 매치를 시킬지를 예, 조금만 생각해 보셔서 그렇게 하시면 되게 한 옷을 가지고도 다양하게 네, 연출을 하시고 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뭐 이런저런 백들도 다 사봤지만 결론은 사실 명품도 필요 없고요. <laughs> 그냥 내 스타일대로 내 손이 많이 가는 가방이 최고인 것 같아요. 내가 갖고 있는 거, 내 옷장에서 잠자고 있는 거 자꾸 깨우셔가지고 걔를 이렇게 저렇게 코디를 잘 해보시면 훨씬 더 네, 예쁘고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게 예, 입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세요.